오케이, 갑시다. Go. 오케이. 그늘진 숲, 맥밀란 사유지. 오케이, 갑니다. 여기 있네요. 아까 한 방을 봤는데, 아, 그거를 또 내가 해줬어야 되는데 말이지. 루인이네요. 저랩 루인이죠. 누군가는 알겠죠. 똑똑하면 한 대 맞았고요. 일단 너스도 아닌 것 같고. 뭐야? 뭐야? 야, 살인마 뭔데? 못 봤어. 좋아요. 살립니다. 방금 스킬 썼기 때문에 바로 못 오거든요. 클로데 따라가네. 좋아요. 좋아요. 저면 됐어요. 예. 저 어차피 그거 했기 때문에. 야, 방금 스킬 썼잖아. 어디서 사쿠라야, 이씨. 야, 내가 당할 것 같냐? 이씨, 스피릿만 몇 번 돌았는데 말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가죠. 예, <laughs> 좋아요. 안 돼. 예, 방금 스킬 썼는데 또 스킬 쓰는 척하죠. 예, 좋아요. 아, 어마어마합니다. 예. 예, 원한이 깃든 되지. 지릴 것 같아요. 야, 이게 뭔 소용이야, 치료라면 그럼. 아오지? 오나, 일로? 이건 제가 살릴 필요가 없어요. 예. 그냥 가면 돼요. <clears throat> 야, 이건 아무도 안 돌리네. 아이고, 2초만 어떻게 했었어도. 또 아우지네, 그러면? 야, 이거 생일 파티인데? 좋아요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미칠 것 같아요. 영웅놀이 한번 해볼까? 영웅놀이 한번 가자. 이런 건 또 잘하는 사람이 살려야겠죠. 좋았어. 아이고야, 씨. 야, 망했다리. 어디냐 근데? 야, 그걸 포기를 해? 야, 두 명 살았으면은 한 명 나갔을 텐데, 셋 중에 하나는. 그리고 나는 구조로 나가면 되고. 아, 이게, 아. <clears throat> 그럴 수 있죠. 그럴 수 있어요. 좋습니다. 일단은 치료가 안 되니까 이거 열심히 돌리는 건 말도 안 되고요. 루인 찾아야 돼요. <laughs> 내가 볼 땐 그래. 야, 가운데서 시작하네? 망했다리. <laughs> 참 웃기지 않아요? <laughs> 아우지에 걸린 건 어쩔 수 말하다가 씨. 네, 좋아요. 아, 말하다가 맞다. 나 칼찌 있지. 아이씨. <laughs> 오케이. 저 친구 어차피 제가 해도 못 나가니까 기다려봅니다. 뭐 저 친구만의 최고의 스토리를 짜겠죠. 다 내려가 있어. <clears throat> 야, 근데 루이는 어디 짱 박혀 있는 거지? 쉣. 좋습니다. 한가운데 있나? 그거라도 좀 먹고 가고 싶은데? 갈 땐 가더라도. 예. 좋아요. 오케이. 이것도 아니야. 이거나 까자. 글렀고요. 예.
아닌가? 지금 저걸 고치면 되려나? <laughs> 점수는 먹고 싶어서. 오케이. 애들이 이렇게 포기가 빨라. 좀 열심히 해야지 말이야. 사람들이. 오, 쉣. 아, 제발. 내시 스킬 체크 제발. 살려주세요. 할 수 아씨. 이게 왜 이래 계속 왜 작아져. <laughs> 오케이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첩! 그렇지. 내가 근데 걸리면 게임 끝나는. 이거라도 돌리고 개구를 좀 각을 보게 해줘야겠다. 좋아요. 열심히 합니다. 아까 상자 어딨지? 상자깡이라도 하고 싶은데. 좋아요. 오케이. 이거 되나? 되면 싸비드? 상자깡, 예, 좋아요. <laughs> 망했어, 어차피. 예. 내가 구하러 올 거라 생각을 하나? 자살하네? 야, 성인군자인데? 좋아요. <laughs> 일단 치료하고, 예, 쫓기더라도 쉽게는 안 가죠. 예, 열심히 합니다. 오케이. 개구 어디 있을까? 방금 개구 소린 줄 알았는데 아니네. 여기 있니? 여기 있네? <laughs> 나갔네요. 역시 사람은 열심히 해야 된다. 예, 포기해서는 안 되죠, 여러분. 예, <laughs> 포기를 해서는 안 됩니다. 예, 좋아요. GG 한번 쳐주고요. 예, 좋아요. <laughs> 여러분, 포기하지 마십시오. 화이팅.